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코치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배트랑 막대기만 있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나이 상관없이 초, 중, 고 성인분들한테도 좋은 운동입니다. 바로 배팅 칠 때 회전을 짧고 스피드하게 낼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요즘 투수들은 옛날 야구랑은 다르게 볼 스피드가 빠릅니다. 그럼 타자들도 배트가 그에 맞게 빠르고 짧게 가져가야 대처가 가능하겠죠? 저는 어렸을 때 야구를 처음 시작해서 허리 돌리기라는 걸 배웠는데, 근데 그냥 허리에 배트만 끼우고 돌리라고만 해서 그냥 돌렸습니다. 보시죠. 제 나이 때 야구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. 하지만 오늘은 다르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배트 보이시나요? 오늘은 배트가 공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긴 막대기가 배트가 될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긴 막대기가 제 쇄골 위치보다 높게 놔주시고 손은 교차로 이 막대기가 움직이지 않게 살짝만 눌러주세요. 자, 이제 서 있는 위치는 머리를 기준으로 배트가 일자가 될 수 있게 위치해주세요. 자, 이제 준비가 되셨으면 왼쪽 어깨를 공 쪽으로 돌려주세요. 자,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머리를 기준으로 이 몸통이 배트로 반 이상 나가시면 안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나가시면 안 돼요. 그렇다고 뒤로도 가시면 안 돼요. 이 배트, 지금 여기 배트를 기준으로 일자가 되게. 자, 돌려보겠습니다.
자, 이때 몸의 중심이 일자가 되게. 이 운동을 하실 때 머리와 몸통이 움직임이 많아져 버리면은 회전력이 늦어지고 동작이 커져 버려서 스피드가 안 나게 됩니다. 이 점 유의해 주세요. 특히 어린 친구들이 어렸을 때 이렇게 운동을 해주면 나중에 성장하고 힘이 붙을수록 스피드하고 강하게 허리 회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뿅!